집을 나서던 날이었어. 짐은 많지 않았는데 마음은 이상하게 무거웠어. 며칠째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고 아무리 애써도 앞으로 나아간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어. 집에 있으면 괜찮은 척을 해야 했고 엄마 앞에서는 더더욱 무너질 수가 없었어. 다 잘 될 거야 라는 말이 위로가 아니라 부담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거든. 그래서 떠나기로 했어. 어디로 가는지도 얼마나 있을지도 정하지 않은 채 그냥 이 집에서만 벗어나면 조금은 숨이 트일 것 같았어. 짐을 싸면서도 엄마 얼굴이 자꾸 떠올라서 몇 번이나 가방을 열었다 닫았어. 그래도 말하지 않았어. 말하면 못 나갈 것 같았거든. 휴대폰은 일부러 무음으로 해놨어. 엄마 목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약해질 게 뻔해서. 터미널로 가는 길 사람들 사이를 지나는데 주머니에서 진동이 느껴졌어. 엄마였어. 문자는 길지 않았어. 밥은 먹고 가. 그 한 줄을 보는 순간 발이 그대로 멈췄어. 왜 하필 그 말이었을까? 잘 지내라는 말도 붙잡는 말도 아닌데 그 문장 하나에 가슴이 먼저 내려앉았어. 엄마는 내가 왜 떠나는지 묻지 않았고 어디까지 가는지도 묻지 않았어. 대신 늘 그랬듯 제일 사소한 걸 물었어. 밥은 먹었는지, 속은 괜찮은지, 몸부터 상하지는 않는지. 그게 엄마가 나를 걱정하는 방식이라는 걸 그때야 알았어. 나는 떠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엄마 앞에서까지 힘들다고 말하지 못하는 내가 버거웠던 거였어. 발걸음을 돌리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 도망치고 싶었던 건 집이 아니라 엄마의 눈앞에서 끝까지 버티고 있는 내 모습이었구나. 집에 돌아오니 밥은 이미 식어 있었고 엄마는 말없이 다시 불을 켰어. 아무 말도 묻지 않았어. 왜 돌아왔는지도 어디까지 가는지도. 그냥 숟가락을 내밀었어. 그날 알았어. 사람을 붙잡는 건 큰 말이 아니라 아직도 따뜻하게 차려두는 한 끼라는 걸. 그리고 나는 그 문자 한 통에 다시 한번 엄마의 식탁으로 돌아왔어.